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이에요. 월요일 아침 시작을 알립니다. 오늘도 사무실에 가서 우리 봉순이 데리고 나왔어요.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소원이도 만났고, 네, 또 다른 친구들도 곧 만날 겁니다. 네, 이곳은 아, 금호강 줄기로 이어지는 강둑인데요. 어, 이 강둑은 저 끝에 하양 금호에서, 금호에서 하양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금호강 실개천은 금호강으로 흘러서 실개, 어, 실개천은 금호강으로 흘러서 이렇게 대구 낙동강으로 유입됩니다. 네, 실개천은 금호강으로 흐르고 금호강은 낙동강으로. 예, 이 실개, 이 금호강의 끝은 이렇게 임고예요. 영천 임고에서 시작되는데 그 끝이죠. 네. 여기는 가뭄에도 물이 마르지 않고 항상 흘러요. 어제 비가 와서 공기가 정말 더 맑고, 네, 신, 선선합니다. 그래서 아침 운동하기에는 딱 좋아요. 근데 아침 운동하기에는 여기는, 어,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어쩌다 경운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한 번씩 하고 거의 차들이 다니지 않아요, 이곳은. 왜냐면은 여기는 강둑이거든. 그래서 강아지들이 아주 산책하기에, 어, 좋아요. 우리 봉순이 산책하기 아주 좋습니다. 이 거리를, 이 강둑을 거의 하루 두 번? 두 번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소원이도 만나고, 그 다음에 가을이도 만나고, 누렁이도 만나고, 여기 친구들이 많아요. 아, 그리고 여기는요, 어, 고라니가 많이, 아주 많이 서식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풀이 우-, 이제 가을 돼서 이제 풀이 많이 죽고 그러면 이렇게 봉순이하고 소원이가 내려가서, 어, 고라니 어, 쫓는 사냥을 많이 합니다. 고라니를 잡지는 않는데 쫓아가는 걸 많이 해요. 왜냐면은 잡지를 못해. 고라니가 발이 더 길거든. <laughs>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쫓아다니지. 지금 이렇게 풀숲에, 어, 고라니가 많이 있어요. 고라니도 많이 서식하고 있고, 여기는 이렇게 생태지로, 어, 이렇게 오만 철새들도 많이 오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 보면 사람들이 어, 호박씨가 저절로 이렇게 떨어져서 호박도 많이 열리고 그래요. 우리 사람이 심어 놓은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, <laughs> 자연적으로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봄 되면 또 여기는 <clears throat> 달래도 정말 많아요. 달래. 저는 봄 되면 이게 달래를 많이 캐거든요. 쑥 캐면서 어, 첫 쑥이 올라올 때 쑥을 막 캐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달래도 같이 캐요. 쑥은 첫 쑥은 올라오면 제가 그거를 쪄서 갈아서 말려서 이렇게 쑥차로도 해 먹고요. 복용을 하고, 네, 달래는 봄철에 이제 어, 냉이 된장, 아, 냉이 된장국 끓일 때 달래도 많이 넣고, 또 된장국 그냥 달, 달래 된장국도 많이 끓이고, 먹거리가 많아요. 조금만 움직이면. 아, 중간중간에 우리 봉순이 이렇게 시를 합니다. 안 돼, 거기 내려가면 안 돼. 약 치고 있어. 봉순아, 일로 와, 가자. 약 치고 갔다. 약 치고 있다. 가자. 오늘은 안 돼. 약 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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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. 요번에 <clears throat> 시월 초가 추석인데요. 저희는 조만간에 어, 장군산 저희 문종산에 올라가서 어, 벌초하기 전에 제초제를 조금 뿌릴 거예요. 칡덩굴이 너무 많아서 감, 제초제, 어, 제초기 갖고는 감당이 안 돼. 어? 그래서 운동 삼아 올라가면서 산에 올라가면서 봉순이 데리고 가서 어, 제초제를 좀 뿌려놓고 내려올 겁니다. 아, 추석도 요번에는 윤달이 껴서 추석이 조금 늦었어요. 시월 초로. 어, 전에는 작년에는 구월 달이었는데. 음. 자, 봅시다. 자, 이제 저는 이제 여덟 시가 다 돼가요. 이제 이제 마무리 짓고 봉순이 데려가서 사무실 들어가서 발 씻기고, 저는 이제 사무실 청소하고 또 집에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 이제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 돼요. <laughs> 오늘 요즘은 좀 많이 바빠서.
그치 봉순아. 저거는 어, 여기 강에서 물을 끌어올려서 올리는 모터, 모터로 이렇게 물을 끌어올려서 이게 밭에, 밭에 이렇게 물을 댑니다. 그리고 여기는 포도밭, 여기는 전부 다 과수 농가예요. 여기는, 여기는 어, 대추. 여기는 대부분 대추예요. 대추. 우리 밭도 대추를 뭐 다른 거 농작물 안 심고 대추나무를 심을까 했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더라고요. 어, 농사 짓기 싫으면은 <laughs> 밭을 그냥 버리기 아깝잖아. 그럼 거기다 뭘 심냐면 어, 농작물 중에서 제일 쉬운 게 깨예요. 깨 심으면 <clears throat> 물을 안 대도 되고 가뭄에도 깨는 잘 자라거든. 아, 저는 이제 마무리 짓고 자꾸 말이 길어진다. 마무리 짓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자, 봉순아 가자. 돌아가자. 봉순아 일로와. 돌아가자. 가자. 간다.